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의한수의 이선범입니다. 신의한수 긴급뉴스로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금 방금 막 올라온 속보 내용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측에서 오늘 현행 특검법에 대해서 헌법 소원을 제기하면서 강력하게 반발을 하면서 나섰습니다. 동시에 내란 사건을 담당하고 있는 지귀연 부장판사의 입장도 같이 나왔는데요. 해당 내용 같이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법률대리인단은 오늘 기자회견을 통해 현행 특검법은 헌법을 정면으로 위배했다라며 법원에 위헌 법률 심판 제정을 청구하고 헌법재판소에 헌법 소원을 냈습니다. 대리인단은 성명에서 특검법은 입법부가 행정부 고유 권한의 수사권을 침해하고 특정 정당을 배제한 채 특검을 임명하며 수사 범위를 지정함으로써 권력 분립의 원칙을 파괴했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특히 압수수색 과정에서 법관의 영장주의를 무력화하는 조항까지 있다며 이는 헌법의 기본권을 심각하게 침해하는 위헌적인 발상이다라고 강조를 했습니다. 또한 국회가 추진 중인 이른바 더센 특검법은 행정권을 사실상 박탈하는 수준의 입법 폭주라며 강하게 반발을 하고 나섰습니다. 자, 먼저 이렇게 헌법 소원을 하게 된 계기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측은 현재 내란 혐의라는 정말 이 말도 안 되는 사상 초유의 프레임 속에서 계속해서 구속 재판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재판이 단순히 사법적인 절차, 어떤 사법적인 판단 기준에 따라 진행되는 것이 아니라 사실상 현 정권과 여당이 밀어붙인 이 강제적인 특검법, 사법이 아닌 특검법에 따라서 진행이 되고 있다는 거죠. 이 부분을 지금 명확하게 짚은 겁니다. 윤석열 대통령 측은 이에 대해서 이 법의 근간이 헌법을 흔드는 것이다. 지금 이 특검법이 어느샌가 헌법 위에 올라와 있다 라고 지금 위헌적인 장치다 라고 보고 있는 것이고, 더는 좌시할 수 없기 때문에 이 부분을 통해 헌법 소원을 진행하겠다 라고 지금 입장을 밝히게 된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러한 계기 속에서 어떤 것을 문제점으로 짚었냐? 첫 번째, 권력 분립의 원칙이 훼손되었다라는 겁니다. 입법부인 국회가 행정부의 고유 권한인 수사권을 빼앗아서 특정 정당이 주도하는 특검을 임명하고 수사 범위를 마음대로 정했다는 겁니다. 이건 명백히 권력 분립을 무너뜨린다, 삼권 분립에 해가 된다라는 주장을 펼치고 있는 것이고요. 두 번째로는 또 헌법상의 영장주의가 침해되었다라는 겁니다. 특검법 제육 조에 따르면 국회의 일정 의결만 있으면 압수, 수색 이런 영장들을 배제할 수 있는 겁니다. 이것은 헌법이 보장한 기본권마저 유린하는 악독 조항이다 라고 지금 꼬집고 있는 거죠. 또 세 번째, 특검제도의 보충성과 예외성 붕괴를 언급했습니다. 원래 특검은 최후의 수단으로 발휘가 되어야 되는 겁니다. 조사할 거 다 하고 정말 수사할 거 다 하고 그럼에도 발견되지 않고 그럼에도 정말 할 수가 없는 상황, 수사가 진행이 안 되고 조사가 진행되지 않는 상황, 그런 정말 최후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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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루로 사용돼야 되는 게 특검이라는 키워드죠. 그런데 지금 이 대한민국에서 특검 어떻습니까? 입맛대로 특검이죠. 말 안 들으면 특검, 마음에 안 들면 특검, 정치 보복하려면 특검.
특검, 특검, 특검. 이 대한민국의 특검이 지금 판치고 있지 않습니까? 현 정권과 여당의 입맛에 맞는 특검들이 난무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 측을 향한 이 맞춤형 정치 특검을 지적을 하면서 지금 헌법 소원을 제기를 하게 된 겁니다. 자, 이러한 경위들로 헌법소원과 이제 위헌법률 청구를 진행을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 측에서 이제 반격에 나선 거죠. 그러나 상황이 쉽지는 않습니다. 지귀연 판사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일 심 재판을 올해 십이월까지는 심리를 마칠 수 있도록 하겠다라고 말하면서 이 겉으로 어떻게 재판을 좀 신속하게 처리해보겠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했습니다. 즉 이 말이 무슨 뜻이겠어요? 사실상 윤석열 대통령의 구속 만료가 되는 내년 일월 십팔일, 내년 일월이죠. 내년 일월 윤석열 대통령의 구속이 만료가 되는데 윤석열 대통령의 구속이 만료되기 전에 일 심 재판의 결과를 내놓겠다라고 지금 지귀연 판사도 압박을 이기지 못해 선언을 하게 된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윤석열 대통령 측에서는 지금 사실상 싸우기가 힘들죠. 행정부, 지금 이재명 정권의 행정부와도 싸우고 국회, 거대 여당인 민주당과도 싸우죠. 입법부와도 싸우고요. 심지어 사법부마저도 윤석열 대통령의 편이 되어주지는 못하고 있죠. 지귀연 판사도 지금 윤석열 대통령의 일 심 결과를 빠르게 내놓겠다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만큼 지금 입법부, 사법부, 행정부, 이 대한민국의 삼권이라는 모든 권력과 윤석열 대통령이 싸우고 있는 그림이 그려지게 됐습니다. 정말 이 안타까운 상황 속에서 우리가 계속해서 관심을 가져주고 윤석열 대통령단 변호인단 팀의 지금 반격에 나선 이 모습들을 우리가 응원할 때 우리가 조금 더 좋은 결과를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소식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건강을 지키는 광고 시간입니다. 구기자 아시죠, 여러분들? 아, 구기자, 이 혈액순환, 당뇨, 고혈압에 너무 좋습니다. 눈이 쉽게 피로해지시는 분, 만성 피로나 체력이 떨어지는 분, 면역력 저하가 되시는 분, 이런 분들에게 좋아요. 구기자가요, 예로부터 불로장생의 열매로 불릴 만큼 건강에 좋은 대표적인 열매입니다. 신장과 간 기능을 튼튼하게 하고 눈을 맑게 해주는 그런 효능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오랫동안 사랑받았죠. 예, 바로 요 제품입니다. 아, 구기자. 예, 이 농협에서 보증하고 있네요. 아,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들. 예, 그래서 요게 여러분들 일 개월치 플러스 일 개월치 더 드립니다. 원 플러스 원으로 드리고 있어요. 총 이 개월치 드리고 있는데 이게 아주 좋습니다. 저도 요즘 계속 먹고 있는데 공일공 칠구칠구 육팔육육, 공일공 칠구칠구 육팔육육으로 한번 전화주세요. 자, 한번 먹어볼까요? 어떤지. 저 그냥 쭉 따서 그냥 드시면 됩니다. 예.
양이 많네. 음. 아, 먹기도 좋고요. 예, 맛도 부담이 없습니다. 예, 달콤하면서도 새큼하고, 그러면서도 부담 없는 맛, 그러면서도 건강을 지키는 맛. 예, 여러분들 이번에 구기자, 음, 한번 여러분들 선택해 주세요. 구기자 원 플러스 원입니다. 지금 전화 주세요. 공일공 칠구칠구 육팔육육.